키보드 컨셉 하나는 진짜 독특하다니까요. 이 키보드는 그라바스타에서 오늘 국내 정발로 출시한 자석축 rapid trigger 키보드 V75 모델입니다. SF 컨셉 디자인 제대로인 키보드에 스치기만 해도 반응하는 rapid trigger 키보드 성능에 편리한 웹 소프트웨어, rapid trigger 모드와 오피스 모드로 gaming과 일상생활에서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키보드입니다. 이번 그라바스타 신모델은 총 3가지 선택이 가능한데요. V75 라이트, V75, V75 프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요즘 자석축 생각보다 타공감이 좋은데요?